반려견 동반 출근? 생각만 해도 꿈 같은 복지죠. 하지만 막상 강아지를 데리고 출근했더니 쉴 새 없이 짖어대는 통에 업무는 마비되고 동료들 눈치 보느라 식은땀만 흘리신 적 없으신가요? 집에서는 얌전하던 아이가 왜 회사만 오면 이렇게 짖는 걸까요? 혼내도 보고 간식으로 달래봐도 그때뿐이라면 오늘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동그라미가 확인한 전문가의 솔루션, 요구성 짖음의 원인과 해결법을 정확하게 정리해드립니다. 먼저 원인부터 짚어보겠습니다. 회사에서 짖는 강아지들의 대다수는 바로 요구성 짖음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집에서는 보호자가 나만 바라봐줬는데 회사에 오니 모니터만 보고 나랑 안 놀아주네? 강아지 입장에선 심심하고 불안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아, 나 좀 봐줘. 간식 줘. 산책 가자 하고 짖는 겁니다. 그런데 이때 시끄러우니까 조용히 시키려고 간식을 주거나 이름을 부르며 안아주신 적 있으시죠? 바로 그 행동이 강아지에게 잘못된 학습을 시킨 겁니다. 아, 짖으니까 엄마 아빠가 나를 봐주네? 간식도 주네? 라고 말이죠. 많은 분들이 하는 실수가 있습니다. 바로 안 돼, 조용히 해! 라고 혼을 내는 건데요. 우리는 혼을 냈다고 생각하지만 관심을 요구하는 강아지 입장에서는 이 잔소리조차 관심과 보상으로 받아들여집니다. 내가 짖으니까 보호자가 반응을 해주네? 라고 생각해서 짖는 행동이 더 강화되는 악순환이 반복되는 거죠. 그렇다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전문가들은 가장 확실하지만 가장 어려운 방법을 제시합니다. 바로 철저한 거절입니다. 요구성 짖음을 고치는 유일한 길은 짖어도 아무런 이득이 없다는 걸 알려주는 겁니다. 강아지가 짖기 시작하면 눈을 마주치지도 말고 말도 걸지 말고 만지지도 마세요. 투명 인간, 아니 투명 강아지 취급을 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강아지가 더 크게 짖거나 떼를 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절대 반응하면 안 됩니다. 그러다 강아지가 짖음을 멈추고 포기하려는 순간, 혹은 엎드려서 얌전해진 순간, 바로 그때 칭찬과 함께 보상을 주세요. 아, 시끄럽게 짖을 때가 아니라 조용히 있을 때 좋은 일이 생기는구나를 스스로 깨닫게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물론 무시하기만 한다고 다 해결되는 건 아닙니다. 강아지가 편안하게 기다릴 수 있는 환경도 만들어줘야겠죠. 첫째, 출근 전 충분한 산책으로 에너지를 미리 소비시켜주세요. 출근해서는 쉴 수 있게요. 둘째, 사무실에서는 강아지가 쉴 수 있는 독립된 공간을 지정해주고 지루하지 않게 오래 먹는 간식이나 장난감을 제공해 혼자 놀 수 있는 시간을 줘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동료들의 협조도 필수입니다. 나는 무시하고 있는데 옆 동료가 귀엽다고 간식을 주면 교육은 실패하니까요. 교육 중이니 반응하지 말아주세요 라고 양해를 구하는 센스 잊지 마세요. 단호한 거절과 올바른 보상이면 여러분의 강아지도 의젓한 오피스 dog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